안녕하세요. 혹시 어플로 매매를 하고 계신가요? 모바일 어플로 매매하시는 분들은 꼭 확인하세요. 총 네 가지 어플을 하나씩 영상으로 만들었으니 제 채널로 오셔서 사용하고 계신 증권사 영상을 찾아주세요. 미래에셋증권 어플을 사용하고 계신다면 이후 영상에서 나오는 걸 따라 하시면 쉽게 세팅할 수 있습니다. 주중 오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옵션 분석을 하여 단타 칠 구간을 미리 알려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.